도면 부착돼 있고, 뭐 누구 다치시면은 저나 김 소장님한테 얘기해 주면 되고, 그렇게 신경 써갖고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아트윈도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트윈도우입니다. 오늘은 휘경동 휘경주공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리즈 인테리어와 함께 협력하는 아파트입니다. 오늘 전체 교체가 이뤄질 예정이고요. 오늘도 공사 꼼꼼하게 하는 영상 잘 담아서 여러분들 잘 보실 수 있게 올려보겠습니다. 위로 올라가 볼게요.
안 보이던 게 보이네요.
사실 어느 현장을 가나 써야 되는 게 맞는데, 영상 찍을 때 어쩔 땐 있고 없고 하는 것 때문에 조금 아예 치워놓고 찍었는데 자연스럽게 그냥 쓰고 있는 게 낫지 않나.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안 다쳐야 되잖아요. 아, 오늘 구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입구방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확장을 진행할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 뷰프레임 이오공 에스 제품으로 가성비 있게 확장에 들어갈 겁니다. 어, 단열 유리 적용하고 양측 간의 단열 통바, 저희 단열 작업할 자리, 지리까지 완성시켜서 그렇게 들어갈 위치입니다. 거실도 확장이 이루어지고요. 거실도 똑같이 뷰프레임 이오공 에스 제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당연히 단열 노이 유리 당연히 들어가고요. 하부에다가 역시 리즈 인테리어답게 하부 쪽에 단열 다 작업해갖고 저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추후에 사춤 작업까지 진행할 공간, 나중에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질 공간, 그리고 뷰프레임 일사공 에스 제품, 어, 베란다 공간이니까 발코니 전용 단창으로 시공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저희 안방 내창에다가는 베스트 스마일, 어, 삼 더블유 해갖고 양쪽에 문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해갖고 시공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주방 옆방에 있는 공간도 똑같이 이오공 베스트 이오공 아이 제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똑같이 저희가 항상 안방 내창에 가성비 있게 사용하던 베스트 스마일로 들어가고, 베란다 공간, 베란다 공간, 후면 베란다 공간인데 여기는 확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틀에 맞는 일사공 에스 제품으로 사이즈에 맞춰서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어, 여기 분합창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한 구조를 갖고 있었는데 그 구조를 저희 인테리어, 인테리어 리즈 인테리어와 대표님과 잘 내용을 풀어서, 어, 고객님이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게끔 원하시는 사양으로 맞춰갖고 추후에 시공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 저희가 좀 이따가 영상 찍으면서 완성되는 모습, 중간 모습들 잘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휘경동의 입구방에 어, 어느 정도 틀 시공이 끝났습니다. 확장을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뷰프레임 이오공 에스를 적용해서 시공을 했고요. 외부 쪽에는 칼라판, 항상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하부 칼라판 잘 시공해갖고 잘 걷어냈습니다. 역시 단열을 중시하는 리즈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어, 곳곳에 보시면 단열재 작업을 꼼꼼히 작업을, 작업을 맞춰놨고요. 저희가 하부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보이지 않은 게 아니라 나중에 추후에서 인테리어 쪽에서 목공상으로 단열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그 공간에 맞춰서 빼놨고, 그, 그 공간에 맞춰서 나중에 목상으로 하부 보강을 잡아낼 겁니다. 그래서 아직 틀을, 문짝을 걸기 전에 확인을 해갖고 시공이 잘 끝난 상황입니다. 여러분 구조 공간이 조금 평소 보던 것보다 좀 다를 겁니다. 어, 지금 문을 닫으면은 양쪽 문이 보이는 거가 아니라, 양쪽 문이 보이는 타입이 아니라 예, 한쪽 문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있던 창호가 엘지 거의 슬라이딩 창호로 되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나왔던 창호는 이런 식으로 한쪽만 나오게끔 제작되는 창호가 있었는데, 현재는 그런 창호가 나오지 않고 어, 고객님과 얘기를 했을 때 고객님께서 터닝 도어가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여는 공간으로 조금 더 공간을 넓게 쓰시고 싶다고 하셔갖고 저희가 그거에 맞춰갖고 잘 실측해서 설계해서 이런 식으로 그전과 같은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으면은 이런 식으로 예, 스토퍼에 걸려서 핸들이 걸리지 않고 통발을 넣어갖고 이 공간까지 마감하는 방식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외부 후면 발코니도 마찬가지로 일사공 에스 제품을 사용해서 뷰프레임 일사공 에스 제품 잘 성형해서 들어갔고요. 하부 칼라판 역시 잘 시공했고, 메리 스트라이커와 프리마 이지 로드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시공을 잘 완료했습니다. 어, 옆에 있는 작은 턱창도 마찬가지 사양으로 시공을 해서 한창 마감 작업 중에 있고요. 안방 내창 같은 경우에는 어, 가성비가 아주 좋은 제품, 베스트 스마일 이오공 아이 제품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이삼오, 비에프 이삼오를 쓸 때도 있고 이오공을 쓸 때도 있지만, 여기 같은 공간은 공간이 조금 더 넓게끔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폭이 좀 더 넓은 이오공 아이 제품으로 설계를 해서 베스트 스마일, 유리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블라인드를 다 달기를 원하셔갖고 전체 다 투명으로 깔끔하게 클리어하게 밖을 볼 수 있도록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역시 여기도 프리마인드의 이지로드도 당연히 들어가고요. 베스트 스마일이기 때문에 메리 스트라이커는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돌출되는 스트라이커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같은 내용으로 어, 안방 내창에다가도 같은 안방 내창 이오공 아이 제품을 적용을 해드렸고요. 와이드가 넓은 관계로 기존에는 정 두 짝 문으로 설계가 되어 있었다면은 이제는 양쪽 문으로 해서 조금 더 사용성이 높게끔 설계를 해드려서 이런 식으로 시공이 다 되었습니다. 발코니로 가서 안방 발코니 안방 발코니 또한 일사공 에스 제품을 적용해서 아직 문짝을 걸기 전이지만 시공은 모두 다 완료가 되었고요. 외부 하부에 칼라판 잘 시공해서 누수에 문제가 없도록 설계를 해서 시공을 잘 해드렸습니다. 우측 주사용문 언밸런스 문짝으로 설계를 해드렸기 때문에 중간에 터닝 도어가 나중에 들어가면은 문을 열었을 때 바로 안방 베란다 쪽을 밟지 않고도 문을 열 수 있도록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어, 방충망에는 망핸들까지 옵션으로 적용을 해드렸기 때문에 망도 나중에 바람이 불었을 때 흔들리지 않도록 설계를 해드렸고요. 여기 역시 외부니까 로이유리 적용해서 잘 시공이 끝났습니다. 일사공 에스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거실 확장입니다. 아, 발코니 단창이었던 부분을 확장하기 때문에 이오공 에스 제품을 적용했고, 하부 쪽에는 저희가 조적 사춤, 나중에 미장 사춤도 하고요. 또 뒤쪽에 보강이 조금 덜 잡혀도 되는 구간에다가 단열재를 조금 더 충진을 해갖고 단열까지 확보를 해서 시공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공이 됐고, 하부 칼라판도 당연히 시공을 했고요. 나중에 문짝을 걸게 되면은 나중에 안정적으로 지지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설계를 해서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트윈도우. 아, 여러분 오늘도 창호 시공이 잘 완료됐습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저희 철거팀, 시공팀, 여-, 이제 영상 찍고 있는 우리 피디까지 어, 다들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 항상 시공 꼼꼼하게 해주고 있고, 어, 모두가 웃으면서 시공 잘 완료됐습니다. 오늘도 하자 없이 모두 다 완료를 했고요. 제 영상에 잘 담아냈으니까 아트윈도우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